자, 봅시다. 십팔 번. 종이 위에 반, 어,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오짜리 원을 이렇게 그렸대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에 잘라냈대. 그리고 정사각형을 이렇게 기둥 모양을 만드는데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L이라고 했을 때 L의 최대값을 구하래. 보자. 이걸 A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얘는 뭐야? 가로, 세로가 A가 되는 거죠. 정사각형이 되고. 자, 그러면 요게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고 구십 도면 요거 연결했을 때 얘가 지름이 되죠? 왜냐면 원주각이 구십 도니까, 맞니? 근데 지름이 지금 얼마예요? 루트 오가 반지름이니까 얼마? 이 루트 오 형태가 되죠? 맞나요? 어. 그러면 지금 요 길이를 뭐라고 표현할까? B라고 놓을까? 요 높이가 얼마? B가 되는 거죠? 여기서 뭐가 가능해? 피타고라스 정리. 사 에이의 제곱이 이 루트 오의 제곱이 얼마? 이십. 따라서 십육 에이 제곱 B제곱이 얼마? 이십이에요. 이렇게 놓을 수 있죠. 됐나요? 여기서 L이라고 하는 놈의 정체는 뭐야? B가 몇 개 있어? 네 개. A는요? 밑에 네 개, 위에 네 개니까 총 여덟 개. 이해됩니까? 어, 요런 형태가 있네요. 그러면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랬지. 이건 딱 봐도 코시 슈바르츠인데 여러분이 안 보이죠? 자, 내가 얘하고 얘를 통해서 어떻게 코시 슈바르츠 만드는지 잘 봐봐. 얘를 사 에이를 하나의 덩어리로 놓고 이 곱하기 이렇게 놓을게요. 사 곱하기 B. 자, 봐라. 이걸 하나의 X로 놓고 이걸 하나의 Y로 놓으면 전체 제곱. 됐니? 이걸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니까 여기 뭐가 와? 이렇게 올 수 있죠? 엑스, 와이는 어차피 실수잖아. 그러면 누가 돼요? 사 에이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아니야? 그러면 얘가 누가 돼버려? 요 부등호방에 이렇게 되죠? 얘가 누구야? 십육 에이 제곱이죠? 그러면 요 놈의 형태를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만들었죠? 그래서 너희들 익숙하지 않죠? 저 앞에 계수가 항상 A제곱이었잖아. 일이었잖아, 우리는. 그래? 단지 여기는 뭐야? 십육이니까 이걸 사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이렇게만 떠올리면 문제가 쉽죠. 얘가 누구라고? 이십이요. 얘는 누구야? 이십이요. 맞니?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이걸 A로 바꾸고 L, L이죠? 여기선. L의 제곱이 얼마? 이십의 제곱이죠? 그럼 L의 정체는 뭐예요? 이십이하고 영보다 크죠? 양수니까, 맞니? 따라서 우리가 찾는 최대값은 누구예요? 이십이 되는 거죠. 단위는 이십이고, 어, 센티미터 의미가 없네요. 그죠? 여기서 센티가 L 센티라고 했으니까. 됐니? 어, 자, 정리하도록 하십시오.